운전 스타일과 연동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용 가능. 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 제네시스 삼 세대 G 팔십은 미래 자율주행 시대의 미리보기와도 같다. 아직 기술 구현 수준은 냉정하게 테슬라 오토파일럿 내비게이션보다 못하지만 국내에 최적화된 자율주행 기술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대표 사례가 될 전망이다. 이박 삼일간 제네시스 삼 세대 G 팔십 이 점 오 터보를 타봤다. 삼 점 오 터보는 이전에 열렸던 미디어 시승회에서 직접 타본 적이 있기 때문에 육백육십만 원 이상 더 저렴한 이 오 터보의 상품성을 알아보기 위한 목적이었다. 이 점 오 터보의 별도 연비 시승기는 별도 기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바로가기, 시승차는 엔진만 이 점 오 터보가 장착됐을 뿐 모든 사양이 다 들어간 풀옵션 차량이다. 원래 삼 세대 G 팔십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로 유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은 전 트림 기본으로 들어가지만 자동 차선 변경이 구현되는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은 별도 옵션으로 추가해야 한다. 이번에 시승 차량을 타고 운전 스타일과 연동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작동시켜봤다. 이는 현대기아차가 지난해 시월 개발한 머신러닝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술의 일환이다. 운전 스타일과 연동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차량 십사 점 오 인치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설정을 통해 할 수 있다. 여기에는 드라이브 모드와 연동시키거나 운전 스타일과 연동시킬 수 있는 등 두 가지 설정을 할 수 있다. 운전 스타일과 연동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맞춰놓으면 운전 스타일 보기라는 세부 설정이 나온다. 여기서 차간거리, 가속 강도, 반응 속도 등이 나온다. 운전자 설정에 따라 차간거리를 아주 가깝게 할 수 있고 가속 강도를 약하게 또는 강하게 하거나 반응 속도를 느리거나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번 시승에서는 안전을 위해 모든 설정을 중간 단계로 맞췄고 서울 강남과 분당 구간을 이어주는 분당 내곡간 고속화 도로에 진입해 테스트를 진행했다. 설정을 얌전한 운전자와 비슷하게 해놓으니 가속과 감속은 너무 급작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띄워놓고 차량이 차선 중앙을 잘 유지해주는지 살펴봤는데 차량이 차선 내 좌우로 비틀거리지 않고 알맞게 중앙을 유지해준다. 참고로 최근 출시되는 제네시스 포함 현대기아차 신차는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자동차 전용도로, 간선도로, 끝 구간에서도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작동시켜준다. 분당 내곡간 고속화도로도 제네시스 G 팔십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을 구현시킬 수 있는 구간이다. 분당 내곡간 고속화도로는 전체적으로 차선이 선명하지 못한 곳이 많다. 게다가 노면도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일부 터널 구간에서는 요철 구간이 자주 나온다. 이 때문에 바퀴에 탄력이 생겨 주행 보조 기능이 제대로 작동 안 될 수 있다. G 팔십은 일부 불안정한 구간을 잘 통과했지만 일부 터널 구간의 차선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차선이 빗물에 고였거나 아니면 windshield에 고인 빗물이 카메라 시야에 가려서 생긴 현상일 수 있다. 아직 G 팔십은 레벨 삼 급 자율주행 기술이 아닌 레벨 이 급 자율주행 기술이 구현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운전자는 항상 돌발 상황 발생 시 항상 수동 운전을 대비해야 하는 자세를 갖춰야 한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구현을 위한 카메라와 사이드미러 유리에 계속 빗물이 쌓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G 팔십은 무난하게 주행 차선 이탈을 하지 않았다. 이때 자동 차선 변경을 시도했는데 G 팔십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차선 변경을 진행했다. 방향 지시등 작동 시 나타나는 사이드 미러 카메라는 비가 많이 와도 선명한 화면을 보여줬다. 아직까지 현대차 그룹은 기존에 출시한 차량의 주행보조 기술을 소프트웨어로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는 기술을 마련하지 못했다.
G 팔십 시승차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G 팔십의 주행보조 기술은 미래 자율주행차 시대를 대비하기 위한 좋은 사례를 보여줬다. 어떻게 하면 안전한 자동차선 변경이 가능할지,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 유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생길 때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좋은 여지를 남겨준 셈이다. 다만 에이치디에이 기능이 작동 중인 시승 차량이 톨게이트로 진입할 때 해당 기능을 일시적으로 해제시켜주는 기술이 들어가지 않은 것은 아쉽다. 다차로 하이패스 구간은 주행 차선을 계속 유지하면 통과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못한 구간은 예측 불가능한 차선 변경 구조를 운전자가 파악해야 한다. 아직 G 팔십을 포함한 에이치디에이 기능은 톨게이트 진입 시 대처하는 기술 구현을 못 보여주고 있다. 자체적으로 서행을 해준다거나 운전자의 수동운전을 유도시켜주는 안내 메시지를 보이지 않고 있다. 좀 더 운전자의 주행 습관이나 우리나라 고속도로 주행 패턴을 시스템 자체가 더 파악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는 것이다. 지디넷코리아는 이번에 G 팔십 이 점 오 터보의 아더스 테스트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다.